어, 여기 있다. 음, 바구니. 엄마 카드로 먹으니까. 엄마 빵 저기 있던데? 아? 빵? 어? 쿠키 너무 귀엽다. 어. 사라, 사라. 엄마가 쏜다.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엄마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아, 엄마 저기 있다. <laughs> 야, 젤리. 근데 내가 좋아하는 젤리가 없다.
할머니 가게 사자 그러면.
할매 거? 할매 그런 거 좋아하나?
모른다. 할머니 이름 비싼 거.
할매 비싼 거 좋아해? 특수.
빨리 좀 빨리 놔주자.
아,
응.
어, 내가 좋아하는 거, 좋아하는 거. 어. 불닭볶음면. 뭐야?
아니, 한 개 먹으라고. 그, 자기 먹고 싶은 거 사라고. 음료수 한 각자 한 개.
음료수 하나씩 사?
응.
까르보 불닭 하나 더 사야지. 까르보 불닭 하나 더. 아. 이판 넣어주세요.
아빠가 뒤에 계란 후라이 하기 위해서.
오, 제일 싼 거.
제일 싼 거. 어, 음료수 샀나니?
어, 그거 샀어. 복분자 우유. 아니다. 무슨 우유 샀어. 하나 살까? 어, 짱새우도 맛있는데.
이쁜 애들이 쪼르르.
이쁘지, 쿠키. <laughs> 네.
한번 봐요. 있으면 제가 한번 확인할게요. 안 그러면
엄마 카드.
너무 힘들어. 그래도 많은 것 같아. 편집하는 것도 이렇게 많은 거 봐. 야, 여기 난
근데 이런 거 보면은 트랜스포머 생각나. 저 파란 거랑 빨간 거랑 싸울 것 같아. 네, 거가대교를 본. 아빠 이게 거가대교 맞지? 아, 그래? 아, 우리가 간 대항마을이잖아.
응?
대항마을 아니야? 대항마을.
응.
대항마을.
대항.
그래서 나도 이번 학기 그냥 공부 안 하려고.
편하게.
나 이때까지 엄청 열심히 했어.
어.
이미 모든 힘을 다 썼어, 지난 학기. 좀 노는 경험도 있어야 돼. 사람이 포기도 할 줄 알고 약간 체념도 할 줄 알고.
휴가 갈 때 포기했잖아.
아니야, 휴학은 놀기 위해서 한 거고. 헉, 어머, 너무 예뻐라.
야, 나도 낀다.
헉, 어머.
낀다.
아니, 아, 마을이 예쁜데 안 나온다. 근데 안 보인다. 저 집, 집 있던 곳이 예뻤는데. 근데 절로 이제 내려가면 예쁜 거 있으니까. 길 없음. 어, 무슨 섬 같다. 아, 섬 맞지, 여기? 어, 내리라고? 안 내리고 싶은데. 밥 먹으러 가자. 네.
저것도 넘어가면 또.
오! 대항정만대. 망원경은 또 못 참지. 응? 오, 보인다. <laughs> 여기 뭐 빨간 게 있었는데. 아, 여기 있다. 예. 되게 필터 카메라 같다. 음. 어, 배도 한번 볼까? 배, 배, 배 어딨어?
태양마을, 태양마을.
이전에 반대편으로 갔다.
나 바지 사줘.
거기 천, 천, 천천.
사람 많더라고요.
여기가 가덕도의 유명한 맛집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맛집의 글씨체. 여기가 진짜 올 때마다 갔던 맛집인데 수제버거집. 여기 진짜 수제버거 완전 맛집. 딱 이렇게 세 개만 팔아가지고 아주 맛있죠. 이거 먹고 싶다. 이거 먹고 싶다.
지금 설명한다 했는데.
가정집 같네.
그거는 완전 기업이다, 기업. 밖에서 보면 완전 다르다.
<laughs>
예.
여기요?
여기 앉을까요?
여기 안.
여기 앉을까요?
우와. 아니, 오자마자 이렇게 딱 나오네. <laughs>
어, 바로 나온다.
건빵이야? 엄마, 건빵이 있어?
기업이다, 기업. 완전 기업이다, 기업. 안 먹는다, 그자?
우와. 헉, 맛있겠다.
응. 이렇게 큰줄 몰랐다, 그자.
맛있겠다.
큰 줄 몰랐네.
왜 이렇게 다양해?
응. 얘나, 진짜 맛있겠다, 이거 그자.
어? 응. 와우.
와우.
와우. <laughs>
그냥, 저도 시우 정지 앉아.
엄마, 이게 사 인상 그거 한 거야?
어. 다행이다.
세 명이 와도 사 인상을 먹어야 한다는.
어, 그러니까 괜찮으면 때, 그러면 음, 괜찮으면
<laughs> 삼 인을 위한 건 없다는.
응, 사인 기본으로 했지, 뭐.
어, 씨, 맛있겠다.
그렇지.
일정.
천천히 먹고 하면 되지, 그죠?
이건 뭐야?
음.
이거 뭐야?
이거는 그거 골뱅이 무침 같은데?
아.
꼬막 무침, 아, 꼬막 무침.
나는 이 건빵이 너무 귀여워.
아빠가 그거 먹고.
먹어볼까요? 아빠 오면.
아, 아빠 무침. 미역국 좀 줄게. 생일상 있는 사람 미리 드세요, 미역국. <laughs>
<laughs> 한 달 전에 생일상을 차려주셨습니다.
네. 미리 드세요. 미리 얹어 먹습니다.
네. 네.
드세요.
뭔가 이가, 뭔가 이가 이거,
드세요. 어? <laughs> 그니까.
홍국까지 다 있다.
뭔가 이가,
콩국까지 다 있다.
홍국 나도 다 먹겠다.
뭔데? 어?
몰라.
다 이 홍국. 마셔야 된다. 응.
겉이네, 겉.
응, 수억이다.
와, 나 이 게장이, 게장 봐.
장난 아니다, 대단하다. 다 먹, 다 먹.
게장이.
예약했냐 물어보다.
안 했다, 가야.
게장이. 어, 근데 약 안 해도 바로 오네?
응, 바로 돼.
게장이. 대박. 이렇게 해야 되나?
손님 많을 때는 이제 예약 많이 되고.
<laughs> 나 게장 또 좋아하지.
응. 야, 나 뜯어봐라.
음!
내, 내, 내 장난 아니야.
음! 너무 맛있어. 아, 너무 맛있어.
다 먹자.
어, 너무 맛있어.
음.
어, 너무 맛있어.
진짜다. 장난 아니다, 야.
음.
잘 없다, 자기야. <laughs>
음. 음.
잘했어, 잘했어.
어, 내가 좋아하는 게장 양념이야.
응, 맞네.
어.
뭐야?
전복이 있는데, 이것도 있다.
전복 줬다. 전복 이거.
응, 뭐야, 이거?
가성비 장난 아니네.
아, 이건 여기다 찍어 먹는 거고.
아빠, 맛이 있네. 너무 유명해가지고.
음.
이게 둘 다 전복이야?
어.
어, 전복이야.
이거는 양념을 안 한 전복이고, 이건 양념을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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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전복이고.
아, 이건 양념을 안 한 전복이고, 이건 양념을 한 전복이고.
예. 어, 양념. 그래서 이거는 이 기름장에 찍어 먹는
아, <gasps> 센스 대박. 나 근데 사실 전복을 별로 안 좋아해.
이거는 코코넛 게장.
아니, 근데 이 양념게장이 너무 맛있다. 이게 뭐야?
오바.
해무침.
오마니.
음, 어, 맛있어.
꼬마, 꼬마만 있는 게 아니고, 하나 들어있다.
정말 맛있다.
아니, 와. 나 해산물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
응.
맛있네. 이래서 우리가 환경을 사랑해야 돼.
응.
해산물을 먹으려면은 맛있는 해산물을 먹기 위해서 환경을. 음, 아, 맛있다.
장난 아니야.
너무 맛있다.
빨리 먹어봐.
뭔데?
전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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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찍어가지고.
아! 쏟았어.
음, 음, 아, 여기 찍어가지고.
이렇게 뭐, 한점장이야.
음. 어떻게, 어떻게. 갖다 찍어. 어,
장이 맛있다, 자.
어, 게장 너무 맛있다.
응.
음, 음.
응.
와, 아빠. 나, 나, 나는 오늘에야 비로소 해산물의 맛을 알았어.
전복 둘.
<laughs>
<laughs> 나는 지금까지 해산물, 내가 먹었던 해산물 해산물이 아니었어.
난 잘 못 먹는데, 이거 내가 먹으면 거의 다 버리겠는데.
음!
간장게장, 간장게장.
아버지가 따다 주신 간장게우, 간장게우, 간장게우.
간장게장 있다.
아버지가 따다 주신 간장게우, 간장게우, 간장게우.
간장새우.
양념게장 너무 맛있어서 포장을 했습니다. <laughs> 만 원인데 양이 어 장난 아닌.
장난 아니.
이게 만 원이라고요? 역시 역시 인심도 좋고 맛도 좋고.
내려줘? 내려줘?
오 오 오 오 오 오 오 맛있겠다.
장난 아니.
또 이런 기계가 사람의 기분을 또 좌우하지.
무슨 기계?
이런 커피 기계 공짜로 주는 거 뭔지 알지?
어, 응.
근데 코코아가 없네. 코코아 없, 코코아 없으면 땡이다.
그거밖에 없다.
땡! 아, 배부른데 여기도 진짜 맛있지. 엄마 여기도 진짜 맛있었잖아. 이 수제버거집.
맞아.
이렇게 해놨다.
어, 곰돌이 인형 있었는데 곰돌이 인형 없어졌네. <laughs> 비 와서 넣었나봐. 여기 약간 갬성 있네.
어. 이게 옛날에 저기서 사진 찍고 했는가 봐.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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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우와, 이거 먹어, 이거.
아이고. 노래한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아빠 너무 많으니까 좀 징그러. <laughs> 아, 아이고, 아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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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똥을 쳐지나, <laughs> 차에다.
아. 아빠한테 똥 쌌나?
똥을 쳐지나 차에다.
어디?
저 뒤에.
아. 자, 다음 장소 이동하기 전에 빠밤! 그걸 하자. 소희네집 방문기 한마디씩 어땠나요?
아, 감동이었습니다.
왜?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
<laughs>
양, 푸짐한 양에 평소에 못 먹어보던 그런 여러 가지 종류의 육해공.
음. 음.
육은 좀 떨어졌네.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엄마 한마디.
그냥 대박?
아, 근데 나도 진짜 너무 맛있었는데, 나도 진짜 해산물이 이렇게 맛있는지 몰랐어.
마지막에 올라오더라.
그니까. 근데 이게 좀 호불호가 갈리나 봐.
호불호가 딱 갈리지.
어.
어, 후기에서도 호불호가 진짜 많이 갈리고, 어, 우리가 딱 나올 때 뒤에서 막, 뭐라, 맛 없다고 뭐라 뭐라.
말을 해주는 사람이. 응.
기대를 엄청 하고 왔는데 그 기대에 못 미치더라.
어, 기대를 엄청 하고 왔는데. 그래서 그 남편이 그냥 맛없으면 안 오는데 이러고 나갔잖아.
<laughs> 이제 말을 해줘야 된다면서.
맞아,
<laughs>
아니야, 그, 그, 아니, 그거 꼬막찜 그런 것도 그 정도 맛있는 건데.
말을 해줘야 개선을 한다면서. 어, 근데 맛이 있긴 했는데, 난 조금 짰어.
그런데. 아, 짜봐서 그렇구나.
어, 작긴 했죠. 솔직히 짠 건 인정.
어.
진짜 조금만 덜 짜면은 진짜 완벽할 텐데, 양도 많고 맛도 좋고 가격도 저렴하고, 어, 어, 일 인 팔천 원?
응, 맞아, 맞아. 일 인 팔천 원께. 가격, 가격 저렴하지.
어. 나 완전 만족.
고양이들 다 어디 숨었노? 응.
응, 맞아. 여기 원래 고양이 있는데.
고양이들 다 있는데, 이렇게.
어.